이거를 국민들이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좌지우지 이렇게 사람들 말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알고 있어야 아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 한번 그 계엄 선포하는 그 내용을 한번 들어보면서 지금 이 TV가 안 나와가지고 네, 저쪽으로 봐야 돼요.
탄핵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걸 처음부터 들어볼게요.
존경하는 국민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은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모든 언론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문을 숨기고 있으며 계엄은 무조건 잘못된 것이라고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과연 그러할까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 원문을 들어보십시오.
원문.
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저는 대통령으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지금까지 국회는 우리 정부 출범 이후 22건의 정부 관료 탄핵 소추를 발의하였으며 지난 6월 22대 국회 출범 이후에도 10명째 탄핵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 어느 나라에도 유례가 없을 뿐 아니라 우리나라 건국 이후에 전혀 유례가 없던 상황입니다. 판사를 겁박하고 다수의 검사를 탄핵하는 등 사법 업무를 마비시키고 행안부 장관 탄핵, 방통위원장 탄핵, 감사원장 탄핵, 국방장관 탄핵 시도 등으로 행정부마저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국가 예산 처리도 국가 본질 기능과 마약 범죄 단속, 민생 치안 유지를 위한 모든 주요 예산을 전액 삭감하여 국가 본질 기능을 훼손하고 대한민국을 마약 천국 민생 치안 공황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민주당은 내년도 예산에서 재해대책 예비비 1조 원, 아이돌봄 지원수당 384억, 청년 일자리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 등 4조 1천억 원을 삭감하였습니다. 심지어 군 초급 간부 봉급과 수당 인상, 당직 근무비 인상 등 군 간부 처우 개선비조차 제동을 걸었습니다. 이러한 예산 폭거는 한마디로 대한민국 국가 재정을 농락하는 것입니다. 예산까지도 오로지 정쟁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이러한 민주당의 입법 독재는 예산 탄핵까지도 적서슴지 않았습니다.
국정은 마비되고 국민들의 한숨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짓밟고 헌법과 법에 의해 세워진 정당한 국가기관을 교란시키는 것으로서 내란을 획책하는 명백한 반국가 행위입니다. 국민의 삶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탄핵과 특검, 야당 대표의 방탄으로 국정이 마비 상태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국회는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었고 입법 독재를 통해 국가의 사법 행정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전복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기반이 되어야 할 국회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붕괴시키는 괴물이 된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당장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풍전등화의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저는 이 비상계엄을 통해 망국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재건하고 지켜낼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저는 지금까지 폐악질을 일삼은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겠습니다. 이는 체제 전복을 노리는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부터 국민의 자유와 안전 그리고 국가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며 미래 세대에게 제대로 된 나라를 물려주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입니다. 저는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국가를 정상화시키겠습니다. 계엄 선포로 인해 자유 대한민국 헌법 가치를 믿고 따라주신 선량한 국민들께 다소의 불편이 있겠습니다마는 이러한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조치는 자유 대한민국의 영속성을 위해 부득이한 것이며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책임과 기여를 다한다는 대외 정책 기조에는 아무런 변함이 없습니다.
대통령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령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멘.
이 계엄 선포문은 세 가지 방향을
이 선포문을 왜 이게 뭐라 그러더라? 내란이라 그래요. 이게 왜 내란입니까? 권사님? 어? 이게 내란이에요? 이게 우리나라를 다음 세대에 물려줄 우리나라를 지키자는 거잖아요. 바로 세우자는 거잖아요. 정직히 행하자는 거잖아요. 정직하지 못하고 툭하면 탄핵, 검찰도 탄핵, 행안부도 탄핵, 장관도 탄핵, 전부 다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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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정말 듣기 역겨울 정도로 탄핵을 일삼고 있는 민주당. 국회의원은 전부 다 부정선거로 인해가지고 된 사람들이 절반 이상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대통령이 일을 못하도록 발목 잡고 늘어지고, 옷자락 잡고 늘어지고, 일을 못하고 다 삭감해버리고, 일하려거나 삭감. 대통령이 원전 다 망쳐놨는 원전을 다 회복해가지고 수출하고 얼마나 외환을 획득하고 일을 많이 하고자 하는 대통령을 밀어주고 함께하고, 진짜 못하면은 잘하게끔 도와줘야 되지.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그랬는데, 옛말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그랬는데 왜 하려는 사람을 자꾸 못하게 끌어내리고 왜 전부 다 삭감을 다 해버리고 나라가 어지럽고 마약을 내가 2021년도 미국에 가보니까 애들이 전부 다 중고등학생들이 마약을 피우고 있어요. 그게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지금 중고등부들이 마약 피우게 해가지고 자기 몸을 다 망치고 있는데 그걸 못하게도 안 하고 이런 막을 수 있는 것도 막지도 안 하고 지금 얼마나 불어나가지고 지금 풍전등화라 그러잖아요. 우리나라가. 네? 지금 망하기 직전에 와 있다 그러잖아요. 대통령이 그걸 모를 리가 있어요. 우리 교회 내가 목사인데 우리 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르겠어요? 나라의 대통령이면 나라의 구석구석 다 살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3년이라는 세월이 지났건만 이 2년 반 지났죠. 3년째 되는데 정말 대통령이 이 정권이 안 바뀌었으면 팍 지날 뻔했다고 대통령이 되자마자 그랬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대통령은 어떻게 하려고 노력하고 바른 길 가려고 하고 있는데 계속 못하게 딴지를 걸고 탄핵한다, 탄핵. 뭘 잘못해 탄핵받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받을.